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워낙 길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시련들도 있고 또 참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가는 것 같은데 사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지 않는, 또 하나님께서 내가 간절하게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또 간절하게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응답해 주지 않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우리가 사실 낙심하게도 되고 때로는 정말 내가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는 그 모습이 옳은가 하는 어떤 의심도 하게 되고 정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가 흔들리는 그러한 어떤 모습들, 나약한 신앙의 모습이 보여지게 나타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득 저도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가 살아가는 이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적극적인 어떤 간섭과 하나님 그 모든 삶의 어떤 인생이 평탄해야 될 텐데 참 왜 이렇게 문제가 자꾸 생깁니까? 왜 이렇게 어려움이 자꾸 생깁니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다는 게 정말 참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또 경험하게 되고요. 그러다 다시 회복하려고 그러니 참 빨리 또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한번 이렇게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게 왜 그렇게 어렵고 힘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보는 이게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사실 우리는 어, 방법이라는 것을 알면 좀 더 쉽게 나간다라고 하지만 방법을 내가 잘 알고 그 방법대로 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뭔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해결되지 않는 그런 신앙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는 참 방법을 잘 안다라고 생각했고 나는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들을 많이 경험했노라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나는 그 방법대로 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바라는 모습이 뭘까? 우리가 방법을 안다고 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래서 그 방법대로 나아가고 있지만, 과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방법이 정말 처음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었던 그 모습 속에서 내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인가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한번 다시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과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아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어떤 기도하는 또 하나님 앞에 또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훈련되어져서 준비되어져 가는 그런 모습을 내가 갖고자 하는데, 여전히 내가 갖고 있는 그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데 과연 그 방법이 잘 된 것인지 아니면 그 방법이 지금 제대로 내가 가고 있는지를 점검함으로써 오늘도 낙심하고 오늘도 뭔가 좀 새로운 어떤 뭔가 도전을 해야 되나 그렇게 우왕좌왕하는 그런 마음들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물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를 통해서 성실히 나아가는 기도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실하게 우리는 기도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는 성실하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건 누구나 다 하죠. 앞에 중요한 게 뭐냐면 성실입니다. 이 성실이라는 게 단순하게 그냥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어떤 그 모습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어떤 그러한 사전적인 의미, 우리가 일반적인 윤리적인 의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재판장과 과부의 그 믿음 속에서 보면 사실은 이 재판장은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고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재판장 앞에 나아가는 이 과부의 모습을 보면 정말 그는 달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누군들 억울하면 누군들 호소하지 않겠습니까? 누군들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이런저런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그 억울함을 해결하고 싶어 하다가 나중에 꺾여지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우리가 한 번, 두 번, 열 번, 백 번 정도 기도, 어느 정도 기도하다 보면 우리 스스로 그 기도 제목을 포기하는 경우들이 생긴다는 거죠. 왜입니까? 이게 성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성실함으로 나아가고 있느냐는 거죠. 저는 성실을 다른 말로 좀 표현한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 앞에 끝까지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끈질긴 그런 모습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사실 여기서 저희들이 바라봐야 될 성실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제가 제일 큰 교훈을 얻었던 어떤 예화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어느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서 우물을 파는 사역을 하는데 그 선교사님은 아프리카에서 우물을 파는 사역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는, 없다는 겁니다. 그 왜 실패한 적이 없습니까? 선교사님 그 방법이 뭡니까? 방법은 똑같습니다. 물이 나올 만한 곳에 우물을 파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선교사님은 그 방법대로 하는 게 아니라 뭐냐면 물이 나올 때까지 파니까 실패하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우리의 그 모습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내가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갖지 않고 나아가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가 되는 거예요. 아, 안 들어주시네? 아, 그럼 말지 뭐. 어, 뭔가 잘 안 이루어지네? 그럼 그만해야지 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성실한 기도의 자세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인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만큼 믿고 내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그 수준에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판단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이 온전한 모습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소, 기도를 뭐라고 하냐? 계속하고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하는 것이 그것이 곧 성실이고, 이러한 성실의 배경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전제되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부의 그 끈질김이 그냥 단순히 끈질김 때문에 그렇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악으로 깡으로 그냥 하나님 바지가랑이 붙잡고 늘어지듯이 그렇게 기도하라라고 하는 이유가 이 말씀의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이 말씀의 본질은 뭐냐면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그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 놀라운 놀라운 형언할 수 없을 만한 그런 모습 속에서도 정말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달려온 그러한 하나님 앞으로 그냥 망신창이가 되어 온몸이 찢겨져 나갔어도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뵙자고 그 어려운 길을 헤쳐온 그 자녀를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는 거죠. 세상의 세파와 마음의 고난과 그 마음의 아픔과 상처들, 그 모든 것을 다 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꺾이지 않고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겠냐는 겁니다. 여러분, 성실함이란 바로 그러한 믿음의 굳건함입니다. 성실한 기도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대하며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 가운데서 오늘도 승리하여 하나님께 응답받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어떻게 나아가야 되냐면 겸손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사람에게 겸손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세리의 모습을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시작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먼저 바리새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바리새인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그는 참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과시하고 자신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십일 절에도 보니까 바리새인은 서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가만히 보면 그 신약 성경에서 나타나는 바리새인들이 기도할 때 어떻게 당시에 기도했느냐, 이 여러 가지 문헌에도 나타나는데 이 바리새인이 서서 기도했다라고 하죠. 그 여러 가지 문헌을 보면 어떻게 이들이 기도했는 모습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 시간이 되면 성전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은 거리로 나가는 것을 좋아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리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을 얘기하는 거죠. 그 기도 시간이 됐을 때 다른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이 바리새인들의 중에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 바리새인들 과시하기를 좋아하고 드러내기를 좋아하고 자신의 의를 나타내기를 좋아하는 그들은 바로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그 기도 시간에 그곳에서 두 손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 저 바리새인은, 저 랍비는 대단한 사람이야. 자, 기도 시간에 이 거리에서 기도하는 거 봐봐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눈에 보이는 게 그거니까. 하나님과 그와의 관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떻게 평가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를 교만한 자, 거만한 자, 불의한 자라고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또 세리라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세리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같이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지금 지금 바리새인하고 세리의 전혀 다른 모습들, 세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로부터 불의한 자라, 민족의 반역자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치부하며 그렇게 멸시하며 그렇게 취급하던 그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을 감히 우러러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고개 숙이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몰라 그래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호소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도 배웠죠. 잠언서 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까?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에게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그 순간이 아니라 정말 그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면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십니까? 저는 과거에 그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일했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뭐, 뭐 탈진 못할 짓 다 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모든 것들 다 이겨내고 내 몸이 정말 아프고 힘들어도 내가 그걸 무시하지 않고 끝까지 막 새벽 예배 차량 운전하고 다 하고 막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러십니까? 그리고 나서 돌아섰더니만 하나님은 저에게 저보다 더 많은 시련과 고통과 고난과 아픔과 모든 것을 겪으셨다라는 거죠. 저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이 세리와 같이 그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움, 그냥 하나님의 처벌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발발발 떨고 있는 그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귀하게 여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같은 모습으로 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세리와 같은 모습으로 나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불의한 자를, 세상이 불의하다 하지만, 세상이 그를 민족적 반역자라고 이야기하지만, 세상이 그를 비천하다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자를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시련이 우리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정말 성실하게 그리고 겸손히 나아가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하심을 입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시련 속에, 삶 속에